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진수 대표입니다. 어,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요, 음, 저희 임카 사무실에 세 번 방문하신 분이에요. 유튜브 구독자님이나 아니면 저희 임카 회원님들은 다들 영상으로 보셔갖고 아셨을 거예요. 아직 첫 번째 영상을 올리지 않았고요. 두 번째 영상 그 경찰관들한테 도움을 못 받아가지고 제가 좀 많이 흥분한 상태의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오늘 또 오셨습니다. 어, 근데 수원 경찰서에 가셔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오라는 답변만 듣고 저희가 다시 오셨는데, <clears throat> 이 영상을 준비한 거는 어, 저도 다둥이 가족입니다. 저도 아이가 셋인데, 어, 이 허위 딜러를, 그 허위 딜러가 우리 그 피해자분한테 자기의 딸 사진을 보여주면서 정말 남는 게 없다. 어, 정말 자기는 수고비 삼십만 원 받고 하는 것이다. 음, 그렇게 얘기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카톡의 사진을 보니까 어, 허위 딜러와 어, 그쪽 와이프, 그리고 정말 귀여운 아가, 아, 딸이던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도 딸 둘이 아들 하나인데 정말 너무 예쁘고 정말 귀엽고 그런 딸이 아빠더라고요. 어, 그런 딸이 아빠인데, 하, 우리가 그 아이들한테 항상 얘기하죠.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라라. 그리고 훌륭한 사람이 되어라라고 이렇게 항상 아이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예. 과연 그 허위 딜러는 영천 피해자분한테 무려 천만 원 이상을 사기를 치고 그 큰 금액으로 자기 딸과 자기 가족을 위해서 돈을 썼겠죠. 어. 과연 행복했을까요? 아마 그 사기꾼은 행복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사기꾼 딸은 행복해하지 않을 것 같아요. 나중에 커서 이런 사실로, 이런 사실, 아버지가 이렇게 사기를 쳐서 번 돈으로 자기가 호의호식했구나, 이렇게 하면은 모르겠습니다. 저는 굉장히 어, 불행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딸 가진 부모로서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프고요. 어, 그 통화를 하면서 그 허위들의 뻔뻔함에 한번 정말 토악질이 나올 정도로 정말 화가 치밉니다. 예. 사진을 보니까 좋은 차에 뭐 살도 띵띵하게 쪄가지고 럭셔리하게 보이더라고요. 동그란 안경을 쓰고, 하, 정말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어, 그 영천 피해자분이 마지막에 눈물을 보이셨어요. 자기는 차 구매할 때까지, 아니 사기를 당할 때까지 정말 딜러가 어, 자기 딸 사진 보여줘가면서 정말 저는 수급이 삼십만 원 받습니다. 어, 정말 남는 게 없어요. 라는 말을 사기 당할 때는 믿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 부분이 자기를 제일 가슴 아프게 하고 화가 나게 한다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오늘 점심 때 오셨는데 같이 점심 식사를 같이 하자고 했는데도 어, 피해자분이 어, 저희한테 더 큰 피해 주고 싶지 않다고 그냥 식사도 못 하신 채 내려가셨어요. 음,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 음, 하지만 음, 저희는 절대 포기 안 합니다. 예, 포기 안 하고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수원 경찰서 가서 지금 증거 자료를 지금 하나씩 하나씩 다 이제 거의 다 이제 준비됐어요. 이제는 정말 우리말로 꼼짝 마라. 어, 용서하지 않겠다. 어, 끝까지 하겠다. 그분하고 둘이 정말 뜨겁게 악수하면서 약속을 했고요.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임카닷컴도 그분 끝까지 도와줄 겁니다. 그 사기치는 돈으로 가족들 맛있는 거 사주고 즐거운 시간 보낸 것만큼 허위 피해자들은, 허위 피해자는 그만큼 고통을 받고 살았어요. 지금 어, 세 번 영천에서 세 번, 세 번 올라오셨으니까, 예. 어제 오셔갖고 주무시고 저번에 오셔 또 주무시고 일도 못하시고 생계를 포기한 채 정말 용서가 안 됩니다. 허위 매물 정말 이렇게 무섭습니다. 예, 정말 조심하시고요. 나중에 정말 후회하지 마시고 정말 조심하세요. 그리고 제발 욕심 버리시고, 예. 정상가에 제발 정상가에 좋은 컨디션의 차량을 선택하십시오. 제발 허위 매물 보지 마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재성 대표입니다. 그 이분은 이렇게 아실 거예요. <laughs> 저랑 이제 지금 세 번째 만남이죠?
예.
네, 세 번째 만남이고 경북 영천에서 그 허위 피해를 당하신 분이에요. 무려 한 천만 원 정도 맞죠? 한 천만 원 정도 허위 피해를 당하신 분이고, 아직 이분 영상은 첫 번째 영상은 저기 유튜브 영상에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그 그때 경찰관들의 도움을 못 받았다고 그 영상이 올라갔는데 지금 댓글 보니까는 그 많은 분들이 지금 선생님에 대해서 걱정도 해주시고 지금 그 많이 궁금해 하세요. 지금 우리 지금 영천에서 또 어제 올라오셨어요. 왜 올라오셨냐면은 어 이제 저희가 계속 긴밀히 지금 저희와 저하고 상의를 하는데 지금 수원 경찰서를 가기 위해서 어제 올라오신 거죠? 그 지금 그 이분은 지금 애초에 그 계약을 하실 때 코란도 스포츠 수동 그걸 계약을 하실 때 계약서를 못 받았어요. 그죠?
예,
예, 근데 계약서를 못 받고 계약서를 그 달라고 요청을 했잖아요. 어제 그 허위 딜러들한테.
예, 예, 예,
근데 걔네들이 안 준 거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분이 컴퓨터를 잘 못해가지고 어 이분의 이분이 말하는 대로 저희가 그 청와대에 이렇게 청와대 신문고에 저희가 올려드렸어요. 이게 이거 보세요. 이게 내용이고요. 예, 이 내용을 저희가 청와대 신문고 올리니까 그때서야 이제 경찰들하고 경찰에 연락이 왔죠.
예, 예, 예,
신문고 올리고 나서, 그죠? 그리고 지금 구청에서도, 아, 시청에서도 연락이 왔죠.
예, 부천시청.
예, 부천시청. 저희가 지금 두 군데다가 민원을 제기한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아마도 이 피해자분한테 연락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른 서류를 어, 영상으로는 다 말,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근데 서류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서 퍼즐 맞추듯이, 맞추듯이 지금 이분하고 지금 긴밀히 협조하고 있, 어, 저, 상의하고 있습니다. 상의하고 이 허위 딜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아직, 아직은 지금 어떠한 보상이라든지 환불 뭐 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아, 않았고 일단 또 오셨는데 그 허위 딜러가 전화번호를 바꿨다고 했죠?
예.
네, 전화번호를 바꿨더라고요. 근데 전화번호 아시죠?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통화 중이에요. 네, 통화 중이고
아니, 좀 있으면 전화 와요.
전화 오나요? 네, 제가 볼게요, 그러면. 네, 제가 보겠습니다, 한번. 지금 지속적으로 저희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도움을 드려야지만 이분이 환불이나 어, 부분 환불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지금 일도 못 하시고 지금 지금 한 일주일 있었던 것 같아요. 어제 오셨고 오늘도 계셨죠? 그 다음에 저번에도 오셔가지고 또 하루 주무셨죠? 첫날도 그랬잖아요. 첫날. 지금 아, 그러니까 이렇게 허위 매물로 인해서 피해를 당하시면은 정말 생업도 포기한 채, 이게 금액이 정말 정말 일, 이백만 원이고 뭐 몇십만 원이라면은 정말 저라도 포기할 것 같아요. 생업 때문에. 하지만 이거, 이건 금액이 몇십, 일, 이백이 아닌 천만 원이 넘는 굉장히 큰 금액이고요. 이 허위 딜러들은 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크지 않은가 봐요. 어제 그 오셨던 칠십 대 어르신 그 허위 딜러랑 통화를 하는데 얼마 먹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 돈 오백 먹었다고? <laughs> 돈 오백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너무 당황스럽고요. 이, 얘한테 연락 온 건 아니죠?
아직, 아직, 아직 안 왔어요. 예, 안 해요.
네, 아니죠. 카톡 얘는 아니죠.
예.
어, 지금 저희가 지금 이제 허위 딜러랑 통화를 한번 해, 해보고 싶어서, 근데 통화를 했는데 아마 영상으로는 담지 않았어요. 왜냐면 욕을 상당히 잘하죠. 네, 근데 저도 뭐 화가 나면 욕을 하지만 욕설을 솔직히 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그러고 있는데, 그 통화에서 왜 계약서를 안 주는지, 분명히 그 딜러라면 계약서를, 정상적인 딜러는 계약서를 보관하게 돼 있어요. 근데 계약서를 안 주고 있으니까 아마도 이 통화 중인 거 보면 전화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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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니 그, 그 계약서를 왜 안 주시는 거예요?
지금 요청해놨어요.
어디를 요청을 했, 했다는 거예요?
그 차주 사무실이요.
아니, 차주 사무실 말고 저, 저기 뭐야 딜러분하고 쓰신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양도계약서를 다 맡겨놔가지고요, 거기다가.
어디를 맡겨놔요?
양도계약서를 차주 사무실에다가 줬다고요.
그 경기도 수원 거기 말하는 거예요?
네.
거기에 전화번호 있는데 제가 전화, 지금 전화해볼까요, 그러면요? 전화하면 거기서 팩스 받을 수 있나요?
네, 제가 지금 사무장님한테 얘기해놨고, 사무장님이 보내주기로 했거든요.
그 원 계약서 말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형님하고 쓴 거. 여보세요?
네.
그 원 계약서요.
이쪽에서 해결하고 있으니까 전화하지 마요.
뭐,
자, 직접 전화할 거 아니면.
뭐라고요?
본인이 전화할 거 아니면 전화하지 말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여보세요?
아, 본인 핸드폰으로 전화하든가.
여보세요? 이거 원 계-, 이거, 이거 원 계약서 여기 저기 뭐야 수원으로 전화 받을 수 있어요?
아, 듣고 있으니까 얘기해요. 여보세요 하지 말고.
말씀해 보세요.
얘기 못 들었어요? 차주 사무실에 줬다고?
그러니까 걸로 전화하면 받을 수 있냐고요?
<clears throat> 여기 국민집으로 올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 걸로 전화하면은 받을 수 있냐? 그, 그 얘기만 해달라니까요.
아, 보내준다고 했다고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전화하면 받을 수 있냐고요?
아, 그쪽에서 어떻게 받아요? 본인, 딜러 본인이 아닌데.
아니, 여기, 여기 지금 저 본인이 있잖아요.
그건 양수인 계약서고요.
예.
양도계약서는 거기 사무실에다 줬다고요. 계약할 때.
아니, 그러니까 그, 그 팩스로 받을 수 있잖아요.
아니, 구청에서 이거 그걸 요구하니까 달라고 하는 건데 왜, 왜 못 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국민지부에서, 국민지부에서 받아가지고 시청으로 보낼 거니까.
네.
네?
언제 보내요?
삼자가 통화하지 마세요, 제발.
뭐라고요?
삼자가 제발 전화하지 마시라고요.
아니, 삼자가 전화를 하든 안 하든 우리가 받으려고 지금 전화 드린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서 뭐를 해요, 지금? 그러니까 이분한테 사기친 거밖에 더 있어요, 지금? 여보세요? 여보세요?
본인이 전화할 거 아니면 하지 마세요. 본인하고밖에 할 말 없으니까.
아니요, 저 옆에 계시다니까?
뭐라고요?
옆에 계시다고.
어, 바꿔주세요, 그러면.
얘기해보세요.
여보세요.
예, 사장님.
그래, 어제, 어제 열두 시부터 그, 저, 뭐죠, 계약서 보내달라고 그만큼 얘기했는데, 어제 그 다섯 시까지도 안 보내주고, 그, 저, 아홉 시, 여덟 시가 아홉 시까지 전화해도 보내줄게, 보내줄게 말로만 하고 보내주지도 안 하고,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지금,
그,
지금 거기 그 차주 사무실에다가 계약서 팩스로 보내달라고 했어요. 성능하고 인식증이요. 그러니까 저희 집으로 그 팩스 올 거니까,
아니, 보내준다고 어제, 저, 뭐, 어제부터 얘기했잖아요. 그럼 얘기했으면 그만큼, 그, 저, 보내줘야지. 이거 왜, 왜 안 보내줘요? 그게 뭐, 뭐, 그 큰일이라 국가기밀이라 돼요. 내가 쓴 계약서 사본 내가 보내달라 하는데 왜 그, 뭐 자꾸 그, 저, 뭐 시간 끌고 그래요?
그러니까 시청에다가 저희가 그 보낼 거니까요. 좀만 기다리세요. 지금 저기서 찾아, 아, 그 사무실에서 찾아가지고 보내준대요.
조금만 언제요? 언제? 아니, 지금 하면 며칠째예요, 그러면. 뭐 얘기하면 이 사람 자한테 보고 또, 또 하나 그 이상한 사람 저, 저, 저 뭐 전화 가르쳐갖고 전화번호 가르쳐갖고 그, 그 사람도 그렇고 뭐 한 몇 시간 그거 오래 보냈는데 뭐 몇 시간 걸립니까?
나 올 거니까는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뭐 조금 몇 시간요. 약속을 했어. 언제까지 된다.
아, 지금 그 사무실에서 찾아가지고 저한테 전화 준대요.
아니, 본인, 본인, 아니, 본인이 쓴 계약서를 왜 넘이 사무실 달라는지 이해가 안 가네.
그거는요, 한 삼십 분만 찾으면 되는데.
예? 아니, 알선은 저 우리 딜러분이 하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또 원본 계약서가요.
아니, 그러니까 천만 원 붙여갖고 계약서 썼다며요.
예, 그러고 그 저 저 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그거는 어디다 놨어요, 근데? 아니, 그, 저, 뭐야, 이전비 남는 건 왜 안 주는 거예요, 근데? 예? 딜러분.
네.
아니, 이전비 남는 건 왜 안 주는 거예요? 예? 삼십삼만 이천백육십 원. 정확하게. 백만 원 받았다며요. 이전비. 그거 왜 안 주는 거예요? 그거는. 천만 원으로 부족해갖고 그거, 그거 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 이전비 영수증하고 왜 이전비 남는 거 왜 안 주냐고요. 그리고 차주한테 칠십만 원 입금했다며요. 거기에 삼만, 그 다음에 차주 그 수리비 십사만 원. 그거 왜 안 주는 거예요, 이거?
어떤 거요?
차주가 십사만 원 수리하라고 붙여줬다며요. 딜러분한테.
그러니까 손님이 계좌, 계좌번호 보내줘야 보내주지, 보내드리죠.
그 이전비, 이전비 남는 걸 왜 안 줬어요?
같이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뭘 같이 보내줘요? 얘기를 해보세요.
계좌번호 보내주세요.
예?
계좌번호 보내달라고요.
그러니까 보내주면 얼마나 줄 건데요? 얼마 보내주실 거예요? 그 먹은 거 다 보내줄 거예요? 그러면 조용히 끝나면 되잖아. 우리 마무리되고 아름답게. 그죠? 머리 안 아프고. 그죠? 어떻게 하실래요?
일단 계좌 보내주세요.
어, 보내주면 얼마, 얼마를 보낼 거냐고요. 그 얘기부터 해보세요. 네, 녹음할게요, 지금부터. 얼마 보내주실 거예요? 말씀을 해보세요.
일단 이전비 남은 거 일단 보내드리고, 추후에 얘기하시죠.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걸 그러면 안 되죠. 예? 얼마 보내줄 건지 얘기하셔야지 내가 이, 저기 뭐야, 계좌번호를 보내라고 하죠, 이분한테. 말씀을 해보세요. 여보세요. 그 사, 삼자가 얘기, 삼자가 얘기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 얼마 붙일 건지 그 선생님 보세요, 뭐. 네.
아니, 얼마 붙여줄 건데요?
두 분이서 뭐 하세요, 지금?
뭐예요?
두 분이서 뭐 전화 바꿔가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왜요? 그 뭐, 걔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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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갖고 전문가 한 사람 뭐, 뭐, 불렀는데, 그, 저, 저, 우리 저, 뭐, 그, 저, 친척이 서울에 있어갖고, 그, 그래 와가, 그 했는데, 뭐, 잘못된 거 있어요?
아니 애초에 그것도 삼십, 저 소개비 삼십만 원 달라 하는 것도 이것도 진짜로 남는 거 없다고 저 소개비 삼십만 원 달라 그랬죠. 그런데 얼마 남았습니까? 돈도 자기 통장에 안 꽂고 남의 통장에 꽂아. 진짜 너무 악질이다. 뭐 딸내미 팔면서 딸내미 팔았어요, 안 팔았어요? 딸내미까지 팔면서 그래놓고 사람을 어, 저 이래 갖고 놀아요.
사장님 지금 어디세요?
왜요? 어딘 거 알아가서 뭐 하려고요?
한숨, 한숨 쉬지 마시고 그거 먹은 거 돌려달라는데 왜 안 주는 거예요, 근데?
먹은 거 돌, 아니 먹은 것만 문제가 아니고야.
<laughs> 나 진짜.
지금 저 뭐 차 고치는 거, 차 고치는 거 백이십 몇만 원 들어가요. 다 고치려고 하면 아직 저, 저 오무기야도 안 고쳤어요. 그 뭐 한 육십 킬로미터 이상 가면 그 고속도로 제대로 못 올려요. 그런데도 차 그, 그 땅으로 만들어 놓고 그래. 차, 뭐고, 그거 떠보면 다 아는데, 그거, 저, 저, 뭐고, 뭐, 등속 조인트 나간 거하고, 그거, 그, 뭐, 뭐라, 놓고, 놓고 그 기아가, 그거하고, 차 한 번, 한 번만 떠보면 다 아는데, 차를 그 따고도 막, 차도 그래 만들어 놓고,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처음에 내, 저, 뭐, 환불하고 싶다 그랬잖아요. 뭐라 그랬어요? 환불 안 된다 그랬잖아요. 환불 왜 안 되는지 내 이제야 알겠어요. 진짜로 그때 여, 저, 여기 관인계약서 보니까 삼십 일 안에 그 환불할 수 있다, 그, 저, 뭐, 있다고 돼 있네요. 관인계약서에. 그럼 오늘 삼십 일 안 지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 저, 뭐, 나는 환불, 저, 저, 전체 다 환불 받고 싶어요. 그러면. 사람 하고 노는 것도 참 좋게 얘기할 때 좋게 끝내야지. 처음에 그거 백이십만, 솔직히 모르겠어요. 처음에 그 돈 들어갈 때도, 그 차 고칠 때도, 내가 그, 저, 뭐, 저, 내려갈 때, 차, 저, 저, 휴게소 세워, 세워놓고 내, 내려가려고 그랬어요. 그래가, 저, 저, 뭐 처음에 휴게소가, 그래, 저, 뭐, 할 때, 차 세워놓고 쭉쭉쭉 내려가는 기라. 내 이거 관인계약서 이것만 있었으면 내 그때 환불했어요.
그만큼 여기 뭐 사람을 뭐 좋은 사람이라고 뭐 완전히 뭐 물러보나. 당장 어제만 해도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게 그 저 그 그거 찾는데 오래 걸립니까? 다른 사람 시계가 보낼 수도 있고 인데 그거 며칠 전부터 어제 열두 시부터 다섯 시 아니 저녁에 아홉 시까지 한숨 자다가 일어나가 다시 전화하니까 보내줄게요 보내줄게요 말로만 하고 보내주지도 안 하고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해보세요.
여보세요? 그 계약서 안 주실 거죠, 지금?
아, 요청해놨다고 말했잖아요, 제가.
그럼 사진 찍어서 보내주실 주실 거예요?
팩스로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원 계약서 자체를 선생님하고 찍은 계약서를 그 쉽게 말해서 그 저 그 딜러들이 보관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기 차주 쪽 거기도 보관을 해야 되겠지만 원래는 이게 그 기간이 있어요. 예, 이 관임 계약서는 제가 알기로는 삼 년? 어, 삼 년 이상을 보관해야 되는 거고요. 딜러가 쓴 계약서는 자기들이 다 스크랩 해야 돼요. 일 년 동안 보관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아시겠지만 허위 피해자, 허위 딜러 같은 경우는 그 계약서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돈 천만 원이 생겼는데 맞잖아요. 그리고 당장 이 지금 이 허위 딜러가 말을 못하는 이유는 어 가장 큰 이유는요, 그 금액 있죠. 선생님한테 사기친 금액 천만 원을 어 나눠 먹었을 거예요. 거기 대표놈, 뭐 팀장놈, 뭐 밑에 핫발이 이거 나눠 먹었을 거라고요. 그러면 썼겠죠. 에, 천만 원 나눠 썼겠죠. 그러니까 당장 뭐 돈을 마련해야 되니까 말을 얼버무리는 거고요. 지금 녹음을 했지만은 이전비 남는 것도 지금 안, 주, 안 줬고, 그 다음에 차주가 그 차 고치라고 십사만 원 줬다며요. 그것도 안 줬고, 맞죠? 그럼 총 해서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오십만 원 정도 되네요. 그죠? 삼십, 삼십삼만 이천백육십 원하고 십사만 원, 맞죠? 예.
아니 지금 차 수리비도 칠십몇만 원 들어갔어요.
근데 더 들어갈 것 같아요.
예, 더 들어갑니다.
그 차가 더 안 좋고요.
예, 아니
제가 봤을 때 선생님 차를 제대로 보진 않았지만 허위 딜러들이 파는 차들은 엉망이에요. 엉망. 예, 엉망이고, 그 얼마 전에 왔던 분도 투산을 샀는데 어, 그 차가 케이티에서 타는 차예요. 그럼 그 친구들이 이제 뭐 여러 사람이 탈 거 아니에요. 막 산도 올라가고 막 그 안테나 신고 한다고. 그러면은 그 차가 오 퍼센트 많이 뛰면은 하체가 다 나가요. 나가기 때문에 선생님 차도 굉장히 지금 안 좋아요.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도 굉장히 많은 차고, 그러니까 선생님 차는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니까 성능 기록부도 안 받았고, 전화 안 해요. 통화해보세요. 지금 또 전화 왔거든요.
여보세요.
예, 아버님. 아, 사장님.
예.
그리고 이전비는요, 그, 저희가 수성, 수성에서 들어온 게 삼만 천 얼마 들었다고?
예. 삼만 천이백육십 원.
예, 삼만 천이백육십 원 남았대요.
예. 삼십만 원은요. 뭐 백만 원 중에 저쪽에 그 칠십만 원 주고 삼십만 원 남았는 거는요.
그때 이전비를 얼마 들어갔죠?
아, 다 진짜로 머리 나쁘네. 자기 돈 받았는 것도 몰라요. 백만 원, 이전비 백만 원, 차값 천칠백만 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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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개비 삼십만 원, 소개비 삼십만 원 현금으로 받아갔잖아요.
일단 그럼 이전비 그 남는 거 저희가 지금 해서 보내드릴게요. 이전비는 먼저.
아, 그, 그거까지 해결 안 되죠. 그것도 뭐, 내, 뭐, 뭐, 마음대 그거, 저, 저, 이까지 올라와가 그 난리를 지키겠어요. 차라리, 뭐, 안 올라오고, 저, 저거 하면 나지. 그, 나머지 먹었는 건 어떡할 거예요? 지금야, 내, 저, 지금 차 수리비만 얼마 들어갔노 하면요. 칠십몇만 원 들어갔어요. 칠십몇만 원 더하고, 오미규야 그것만 해도 지금 사십오만 원 딱 대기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저 뭐 고속도로 못 올려갖고 지금 그 고속도로는 못 올려요. 그, 저, 그 핸들 그게 저 유격이 너무 심해갖고요. 뭐 차 수리비만 해도 한 백이십만 원 돼요. 그래서 저 뭐 저, 저 이전비 남았는 거 그, 그것만 보내주고 저 뭐 꿀딱 하려고요. 어
이전비를, 이전비를 차주가 그 칠십만 원 받았대요.
아니 자기가 돈 받아놓고 자기가 돈 줘놓고 그거 저 그것도 모, 모르는겨. 돈 얼마 줬는지도 몰라요.
일일이 어떻게 기억해요? 네.
아, 아저씨, 아, 아저씨, 아저씨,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이고.
예, 전화하지 마세요. 알았어. 예.
아니 그 시간에 삼십만 원 그 소개비 챙길 때는 뭐 그 정신이 있어서 챙겼는 게 삼십만 원. 야, 내가 그러면 소개비에 그거 안 받니다.
그 부끄러운 부모 되지 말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 쩝쩝 소리 내지 말고. 듣기 거북하니까 알았죠? 식사 맛있게 하시고 그거 저기 뭐야 다 먹은 거 토해내게 해줄 테니까 기다려요. 알았죠? 딜러님 식사 맛있게 하세요.
이거는, 이거는 정말로 그 저기 뭐야 끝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악질 중에 악질입니다.
끝까지 가야 돼.
악질 중에 악질이고, 제가 봤을 때 서-, 선생님, 어, 제가 아는 법무사가 있어요. 예, 법무사를 통해서 하시는 게 마음이 제일 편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선생님이 지금 계속 왔다 갔다 경비 들어가는 것보다는 지금 제가 아시는 법무사님이 있으시니까 이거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을 도움받아서 어, 정말 똘똘 말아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 하셔서 영상을 찍고 있지만 너무 죄송하고요. 일단은 정말 악질 중에 악질을 만났어요. 전화번호도 바꾸고 이놈 저, 전화해갖고 인정 다 하잖아요. 이 점이 남는 거, 어, 지가 얼마 남은지도 몰라요. 모르겠죠. 돈 뭐 몇십만 원은 얘네들은 껌값이겠죠, 껌값. 예. 우리한테는 큰 돈이지만 얘네한테는 껌값이에요. 예, 껌값이고, 이거는 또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선생님하고 얘기해가지고 어, 더 좋은 어, 방법을 찾아가지고 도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